예, 거의 다 내려왔네요. 아우, 내려오는 게 더 힘들어.
다시 시작합니다.
거의 한 2시간.
운동을 일시
키로수는 한 7.6km, 주차장까지 가면 8km. 아, 정확히 한 4km 올라갔다 온 거네. 아유, 여기 너무 좋다. 어쩔 거야. 아유, 아유, 아유.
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.
중간에 배터리가 없어서 내려오면서 촬영은 못했지만 내려오는 길이 그렇게 안전하지는 않고, 예, 촬영 안 하고 내려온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예. 야, 이 신선계곡 안 와봤으면 어쩔 뻔했어. 여기까지만 길이 좋아.
일시 중단합니다.
여기가
다시 시작합니다.
왜 신선계곡인지 알겠어. 올라갔다 보니까. <laughs> 만약 저 난간들이나 뭐 계단들 이런 거 없으면 딱 뭐 신선들이나 살 곳입니다, 여기는. <laughs> 야, 너무 멋진 곳이네. 아, 그래서 어젯밤에 그렇게 술 맛이 좋았나? 네, 이제 하룻밤 여기서 잘 차박 마치고 또 여기 신선계곡도 트레킹까지. 아, 여기는 뭐 달리기 코스는 아니고 등산화 준비해 가지고 배낭, 등산복, 또 보안경까지 해서 안전하게 해가지고, 예, 등산할 코스입니다. 등산. 여기는 이렇게 아주 이렇게 쉬운 코스는 아니에요. 예. 근데 아주 한 괜찮은 코스입니다. 반나절. 아까 제가 올라갔던 곳 한 3km 지점이나 한 4km는 좀 뭐하고 한 3km 지점까지만 올라갔다 오면 한 반나절 코스 한 3시간 천천히, 예, 3, 4시간 정도 천천히 즐기면서 <laughs> 멋진 곳입니다. 야, 대한민국 화이팅.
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.
여기 정자까지 1km 여기까지만 해도 여기까지만 뭐 이렇게 산책해도 괜찮네.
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.
아침에 일어나서 지난 겨울에 춥다고 그냥 갔었는데, 야, 여기도 한번 안 와보고 지금 날씨가 너무 좋을 때, 지금 5월, 오늘이 며칠이야? 5월 7일인가? 야, 역시 지금 차박의 계절인데 좀 돌아다니면서 이런 멋진 곳도 구경하고 촬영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, 그동안 게을러가지고, 게을러기보다 뭐 핑계지만은 <laughs> 산불 끌어 다니느라고 영상을 많이 못 올렸네요. 또 농사일이 바빠져가지고 농사일도 해야 되고 안 할 수는 없고, 한 두어 번 정도 더 차박 영상을 남겨야 되지 않을까. 너무 좋다.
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.
야, 여기까지만 걸어와도 딱 좋아. 여기까지만 산책 코스로 이렇게 싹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걸어와가지고, 아까 저기 정자 있는데 1km 왕복하면 그것도 2km 아니야.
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.
여기 입구만 해도 경치가 너무 좋아. 응? 저런 데 앉아가지고 그냥 막걸리 한 박 한 두어 병 마시고 그늘에서 퍼드러지게 한 자면 되지 뭐.
그리고 여기 계곡물 내려오는 거를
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.
이렇게 받아가지고 이게 마을 그 농업용수를 이렇게 쓰는 것 같은데, 저기 왜 터졌어?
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.
저 일부러 터지게 하는 건가? 아, 여기 봐. 아우, 길이 너무 예쁘잖아요? 여기까지만 산책 나와도
시간 2 시간 5분 47초, 거리 8km, 평균 속도입니다. 킬로미터당 15분 42초.
8km, 그러니까 4km 지점까지는 올라갔던 것 같네. 그러니까 아까 그 합수고까지는 한 1.5에서 한 2km 정도 남았던 것 같습니다. 거기는 나중에 좀 여유를 갖고 백암산 정상 가면서 다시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고, 아, 여기만 다녀도 너무 좋아, 길이. 여기만 산책해도, 뭐 비가 와서 그런가? 물소리도 너무 좋고, 여기 1km만 왔다 갔다 하면 2km니까 여기만 뛰어도 되지 뭐. <laughs> 세 번 왔다 갔다 하면 5km네. 공기도 너무 좋고, 아, 비 온 다음이가 그런가? 저희 집보다 더 공기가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우리 집도 공기가 좋아졌겠지? 아, 오늘 여기 한 방 쏘이고, 지금 여기 한 방 쏘이고, 두 방 쏘였는데, 여기는 아직도 얼얼해. 침이 박혀있나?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산에는 이 검은 옷 입고 오면 안 돼. 벌들이나 이 벌레들이 이 검은 옷을 입으면 쏜다는 얘기를 본 것 같아. 아, 너무 한적하고 조용해. 아, 송진 날라다니는 냄새.
아우, 여기 신선계곡. 아우, 너무 좋아. 와. 어? 여기까지만 요렇게 산책해도 괜찮아. 아, 배터리 조금 충전시켰더니 아직 조금 남았네. 아우, 확실히 좀 무릎이 안 좋아서 그런지 역시 이렇게 산은 제가 안 좋아하는데 특히 내려오는 길 무릎이 조금 아프네. 아, 저기 이제 백암온천 가가지고, 아, 근데 백암온천 제가 단골로 가던 데가 문을 닫아가지고, 아, 백암온천 장사가 많이 안 되는가 봐. 와, 여기 뭐 입구만 해도 이렇게 환상적이니.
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.
와, 저기 깊은 데는 한 5m 이상 될 것 같아. 와, 어제 입구에 이렇게 깊은 데가 있을까? 물 떨어지는 곳도 아니고. 여기는 애기들 노는데, 여기는 어른들 노는데.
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.
입구에서부터 이렇게 경치가 좋으니 뭐. 야, 이게 이 수로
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.
어마어마한 물량이 내려옵니다. 야, 아, 이 동네 괜찮네. 야, 저 물로 농사 지으면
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.
끝내주겠는데. 야, 여기 눈여겨봤다가 여기로 이사 와야 되겠다. <laughs> 역시 사람은 물 좋은 곳에서 살아야 돼. 야, 여기 신선계곡. 야, 한마디로 오늘 야가 몇 번 나왔는가 모르겠네. 감탄사가.
야, 이 수로를 멋진걸? 어떻게 이게 수로 공사할 생각을 다 했을까? 하긴 뭐 농사 지으려면은 물이 있어야 되니까. 어휴, 이 벌레들. 이 계곡 위에 댐을 안 만들고 이렇게 수로 공사를 했다는 거, 아주 박수 쳐줄 만하네요. 예, 자연도 살리고 농사에 또 이렇게 충분히 쓸 정도 이렇게 물이 나오고, 하기야 가물면 이 물량도 좀 힘들긴 하겠지만 지금 엄청난 물이 내려갑니다. 야, 이게 이렇게 흘러서 아까 그 주차장이 있는데 발 담그게 시원하게 앉아서 쉴 수 있게, 예, 그렇게 해놨습니다. 이야, 좋아. 아이디어 아주 좋아. 울진군이 아마 그 유기농 농사로 유명하죠. 쌀도 유기농 쌀이 나오고. 와, 이 거리가 이것도 상당히 돼. 주차장에서 지금 아까 거기 정자까지 0.8km, 야, 거진 1km. 이야, 괜찮아. 살림 산불 감시. 이야, 지금 뭐 입산 통제 기간이 아니겠지? 입산 통제 기간이었으면은 현수막이 붙어 있었을 건데, 하기야 지금은 5월 15일까지 산불 조심 기간이긴 해. 어쨌든 뭐 저기 앞에 입산 통제 현수막이 없었으니까 여기는 계곡이니까. <laughs> 야, 아, 신선계곡 진짜 너무 좋아 여기는. 근데 이제 주변에 가게가 좀 없어가지고 그거 하나? 야. 근데 뭐 저기 백암온천 거기 가면 편의점하고 가게하고 식당들이 있으니까 한 10분 거리에, 아, 거기서 뭐 밥 먹고 먹을 거 사갖고 오면 되지 뭐. 여기 화장실도 깨끗하고 이 정도면.
근데 어제 화장실이 다 막혀 있었는데 제가 물을 계속 내려가지고 <laughs> 다 뚫어놨어. <laughs> 화장실 변기에 휴지 좀 놓지 맙시다. 쓰레기통 있는 데는 쓰레기통에 놓아야지. 거기다 다 집어놓으니 막혀가지고. 아, 다 왔다. 저 계곡물이 이렇게 흘러가지고 여기서 어? 아니네. 여기 이 세족탕은 또 다르게 흐르는 물인가? 난 저 계곡물인 줄 알았더니 이게 뭐야, 온천인가? 설마 온천은 아니겠지. 온천이면 김이 날 텐데 김이 안 나지. 아, 이 수로 잘 해놨다. 여기 식수대도 있고 벤치도 있고 괜찮아. 여기 아주 차박 장소로. 화장실도 조그맣지만 저렇게 있고. 뭔 소리야?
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.
뭔 소리지? 우두둑 우두둑 소리가 나? 말벌이 꼭 날아다니는.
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.
물도 잘 나와 여기. 식수대.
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.
계곡물인가? 계곡물 맛이 나네.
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.
아, 다 왔다. 이제 끝내자 운동.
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. 운동을 완료했습니다. 시간 2 시간 14분 55초, 거리 8.63km, 평균 속도입니다. 킬로미터당 15분 37초.
<laughs> 야, 주차장에, 이 넓은 주차장에 나 혼자 있네. 근데 여름에는 꽤 사람들이 올 것 같아, 여기 아는 사람들은. 야, 저 계곡에서 내려오는 저 맑은 물로 여기 농사 지으면 끝내주겠는데. 야, 벌써 이제 모내기 하려고 막 물을 채워놨네.
아, 이 동네 살고 싶다. 좋다. 신선계곡. 찜.